Beeum Gallery는 오늘 휴관이었습니다. 예, 일요일, 월요일 휴관입니다. 그래서 오늘 현대백화점 중동점에 다녀왔습니다. 네, 현대백화점 중동점 7층에 팝업 전시장이 있는데 그 팝업 전시장에 인테그랄 갤러리가 전시를 하고 있어서 방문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좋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주신 인테그랄 갤러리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가산 디지털 단지역 SKV1 센터의 20층 제2회 지아트 밸리쇼 열리는 곳인데 방문해서 현장을 좀 둘러보고 확인하고 왔습니다. 용산 이아코 갤러리도 한번 가야 되는데 거기는 월요일날 휴관이기 때문에 다음 기회에 가서 또 이어지는 우리 8인전 준비와 관련돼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갤러리 돌아와서 지금 리플렛과 포스터를 주문받은 게 있어서 작업을 좀 했습니다. 네, 지난번에 리플렛과 포스터를 너무 잘 만들어 주었다고 이번에도 리플렛과 포스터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뭐 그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소소한 양이긴 하지만은 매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프린팅월 비움전에 전시할 작품 중에서 제 사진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수덕사 2015년 사진인데 수업을 들으면서 전국에 있는 선방을 찾아다닐 때 그때 찍었던 사진인데 매우 마음에 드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물론 다르게도 지난번에 프린팅월 비움전에는 이렇게 아크릴 코팅이 되지 않은 상태로 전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 프린팅월 비움전에서 전시하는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현미 작가님의 달콤달콤 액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효진 작가님의 작품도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임정희 작가님의 작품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이것과 또 이렇게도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 다 프린팅월 비움전에서 전시될 예정입니다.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 그림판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7월 14일 월요일입니다. Beeum Gallery는 임수빈 작가님의 개인전 투사와 반추 전시 중입니다. 오늘은 휴관인데 외부 갤러리 투어와 함께 현장 확인 그리고 또 리플렛 작업 때문에 갤러리를 나와 있습니다. 다음 전시는 꽃보다 아름다워 5인전인데 작가님은 김선희, 이향현, 전효진, 지유라, 홍수정 작가님입니다. 전시 작품에 대한 문의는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모전은 여름선물 28전입니다. 7월 22일까지 접수를 받는데 전시는 8월 5일부터 16일까지입니다. 여름선물 28전은 전부 28만원 작품으로만 전시하고 한 작가당 최대 4점까지 전시합니다. 그리고 28명의 작가님을 선정을 합니다. 아직 많이 접수가 안 됐는데 이럴 때 접수하시고 Beeum Gallery에서 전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 Beeum Gallery에서 공모하는 전시는 대체적으로 나이 제한 없습니다. 나이 제한 없으니까 부담 없이 접수하여 주시고 만약에 경쟁이 좀 치열하다면은 전에도 얘기했듯이 1990년 이후 출생한 35세 이하 작가님에 대해서 약간 우대를 해드립니다. 네, 그 점 아시고 젊은 작가님들의 많은 참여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린팅월 비움전이 있는데 프린팅월 비움전은 이렇게 갤러리 아트 액자로 전시를 진행합니다. 계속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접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또 공모를 해보려고 하는데 예술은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주제로 공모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여름 선물전 공모가 끝나면서 바로 이어서 공모를 올리려고 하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Beeum Gallery에서 소장하시는 작가님들이 대부분이 이제 자신에게 선물을 하기 위해서 작품을 소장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술이 나에게 선물이 된다라는 주제로 전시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임수빈 작가님의 작품은 이번에는 좀 큰 걸, 네, 난맥이라는 작품입니다. 네, 좀 크고 이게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고, 이게 입체적이고 이게 앞으로 좀 튀어나오기 때문에 회화전이나 아니면 평면 위주의 전시에서는 좀 많이 불리하기는 한데, 이걸 조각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한지로 만든 조각이라고 보시면 되고, 작가님의 뒤는 이렇게 사인도 예술입니다. 네, 사인도 예술이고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이 난맥 작품으로 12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점이 전시되어 있고, 작품마다 나름 개성 있고 이야기가 있으니까 오셔서 찬찬히 둘러보시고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네, 이 내용으로 숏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하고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많이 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브루라고 하는 그 프로 앱으로 그 AI 영상을 넣어서 만들어지는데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숏 영상을 블루로 몇 번 더 만들어서 계속 올려보려고 합니다. 무료 버전은 포인트가 얼마 없기 때문에 많이 만들 수는 없지만은 제가 주로 하는 얘기들을 몇 가지를 만들어서 올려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숏 영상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는 수원 갤러리 Y 8월 15일부터 31일까지입니다. 공모가 7월 21일까지입니다. 네, 9월과 11월에는 여의도 M미술관에서도 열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단톡방이나 아트이펙트 단톡방이나 아트이펙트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아트이펙트 전시를 희망하는 갤러리나 전시 공간을 가지신 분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의논해서 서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전시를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일정과 결과는 네이버 카페 아트이펙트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여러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입니다. 용산 전자랜드 신관 2층 이아코 갤러리에서 8명의 작가 단체전을 합니다. 8월 15일부터 30일까지고 전시 작가는 김다진, 명조, 사라, 선미, 양현승, 임수빈, 조스트, 타카린 작가입니다. 네, 이 8명이 어떻게 모아질지 어떻게 보여질지 지금 좀 포스터, 이미지, 제목 뭐 이런 걸 여러 가지로 연구 중에 있는데 다음 주 중에, 이번 주 중에 한번 만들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회 지벨리 아트쇼가 20명 단체전을 하는데 가산 디지털 단지역 앞에 있는 SKV1 센터에서 합니다. 네, 전시가 준비되는 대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공모나 전시 기획에 관심 있는 전시 공간을 가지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의논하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스스로 좋은 행동과 좋은 말을 해야 좋은 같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좋은 곳을 다니고 좋은 것을 보는 것은 좋은 일, 좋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함입니다. 좋은 작품을 만나고 좋은 작가를 만나고 갤러리 미술관에서 사색을 한다면은 그것으로 좋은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인테그랄 갤러리 대표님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의 갤러리 운영에 대한 방향에 대한 이야기도 하게 되었습니다. 인테그랄 대표님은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하고 싶어 하시고 더 그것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더 큰 무대로 나가려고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일단 잘 살아 있으면은 기회가 올 것 같은데, 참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제 인테그랄 갤러리에서는 이제 막 졸업하는 작가님들을 발굴하는데 더 힘을 기울인다고 하시는데, 그리고 근데 신진 작가가 살아남을 확률도 너무 미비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고민도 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잘 활동하는 작가님들을 찾는 것을 더 선호하기는 합니다. 일단은 살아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잘 활동하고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전시했던 작가님들이 활동이 저조하거나 아니면 작품이 많이 나오지 않으면 아쉽기는 합니다. 숨을 잘 고르고 있다면은 다시 활발하게 활동을 할 것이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것을 확인하려면 가끔 안부도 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새롭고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Beeum Gallery는 엽서 도록 사진 후원과 협찬도 받습니다. 후원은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큰 후원이 됩니다. 네, 전시 소개를 해주시거나 전시 안내를 해주시면은 가까운 곳에 있거나 아니면 방문한 가능한 날이 있다면은 이야기도 나누고 전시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 투어를 좀 많이 다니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아무래도 활동하는 작가님들의 활동 실물도 보고 작품 실물도 보고 확인도 하고 그런 것이 꾸준히 갤러리를 확장시켜 나가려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존에 꾸준히 같이 활동하는 작가님도 중요하지만은 이 활동, 갤러리의 활동도 어떻게 보면은 생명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변화, 어떻게 보면 그 변화를 보여줌으로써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갤러리 투어를 다니면서 작가도 보고 작품도 보고 하는 것도 꾸준히 부지런히 해야 되는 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1분 아트를 말씀드립니다. 모방과 영향은 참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모방은 형태만 가져온 것이고, 영향은 그 생각과 혼을 가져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이 형태만 가져온 것인지 무엇이 그 정신을 가져온 것인지 참 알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계속 반복돼 있는 형태만을 계속 보여준다는 것은 그 형태만 가져온 것이 드러나는 것일 테고, 거기에서 형태뿐만 아니라 변형도 가져오고 자유자재로 보여줄 수 있다면은 그 형태만 가져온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을 가져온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고 증명하려면은 작품이 많아야 됩니다. 일단 많아야 되는 것이고, 그것이 확인되고 증명이 된다면은 수량 조절이라든가 퀄리티라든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는 있지만은, 일단 내가 작업하는 이것이, 이 작품이 모방이 아니라 이 정신을 가져와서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증명을 하려면은 일단 부지런히 만들어서 보여줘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점에 대해서는 그래서 전시 활동이라든가 작품의 생산 정도라든가, 작품이 진짜 한 달에 한두 개씩밖에 안 나오면 그걸 증명하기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나와줘야지 증명하기가 쉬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품의 생산 능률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도 작가를 보면서 함께 보게 됩니다. 네. 오늘도 지금 비가 오는데, 오늘은 좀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오늘 나갔다가 비도 좀 맞았는데 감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조금 서늘합니다. 네. 건강에 유념하시고, 이번 주 내내 비 온다고 하니까 우산 꼭 챙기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